아, 참 반갑다.
김은 뭐야?
김은 왜 있어?
저는 기름값이랑 톨비 다 그거 해줘야 돼.
은찬 가방 트렁크에 놓고 타지?
아, 그래? 트렁크 있는지 몰랐어.
차에 트렁크 없는 차가 어딨어, 이 미친놈아. 얘네가 유튜버야?
내 카메라맨이야. 얘네가 유튜버였던 거지.
친구도 안녕.
<laughs>
아, 반갑고.
요.
여자친구가 사준 가방.
요.
나 친구들이 사준 얼마짜리인지 모를 밑두리 이런 거 아니었냐? 이거 얼마예요?
아, 그 위부터 아래까지 그 얼마인지 그거 확인하는 거?
성서동에서 산 2,000원짜리 아이스 커피.
<laughs> 어, 주소.
얼마냐? 5개월 만이야? 6개월이냐? 아, 저 어제 인터넷에서 김은창이 사준 헤어밴드.
아, 잘 나오는구만. <laughs>
아, 계속 찍고 있는 거야 이거?
어.
유튜버의 삶인가? 야, 크로노그래프 인트로 시작 영상 어디냐고.
왜? 뭐 어떻게 찍을 건데?
크로노 이러면 그래프.
<laughs> 그거 마지막에 해야지 그거는.
View가 여기보단 계곡 이쁘지 않을까 그거?
어.
야, 크로노그래프 화이팅! 왜 이렇게 파닥파닥? 왜 이렇게 파닥대? 아이, 뒤에 뭐 묻었어? 저기 전후 등? 나방 아니야? 야, 벌레다. 전체적인 벌레야.
어, 나방 있는데? <laughs>
오! 아유, 거미줄 씨발. 너 벌레 났어.
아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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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래 파래.
팔, 팔, 팔. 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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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봐, 떼봐, 떼봐. 어떻게 했어, 어떻게 했어?
떼줄게, 떼줄게,
뗐어, 뗐어? 아, 아니, 안 뗐어, 안 뗐어. 야, 좀 큰데? 아.
사준다고.
좀 얼마 넣으면 좀 내줄게.
가보자.
여기 배달비 존나 비쌀 것 같은데?
애초에 가평에 치킨집이 있을까?
너 지금 가평 비하야? 마트 있네, 마트. 너 가평은 모두 다 분교라는 이런 편견 버려.
운동해야지.
아, 이제 소리만 들어도 시원해.
따라갈게.
얘들아, 용소 폭포에서 만나.
이따 봐요.
아, 잘 가. 이따 보쇼.
그래요.
이야, 그의 우람한 팔뚝. 야무지게 먹는구나 너. 이게 그 겐지의 우질근인가 하는 그건가?
그거랑 뭔 상관이야?
선수 같아 진짜 뭔지.
왜 자꾸 개소리야?
아, 챙겨야겠다 그냥.
펌핑하는 거야 지금?
어, 지금 이도해야 돼.
어, 뭐야 이 새끼.
헤어밴드
뭔가 배에 힘을 잔뜩 주고 있는데?
아, 부끄럽게 정말.
야, 나 저기 갔다 올 테니까 먼저 내려가.
어, 맞아. 가?
캠핑.
아, 이거 구명조끼 쓸 데는 없어?
가져가려고 하려 그거.
아, 나 벗어야겠다. 안 되겠다.
근데 뭐 쓸 일 있냐?
캠핑하자. 아, 저거 있으니까 그럼.
아, 돗자리를 쓰니까 상관없겠다. 와, 물 진짜 차갑다.
자, 간다.
아.
야, 전화 위험해.
뭐 하는 거야 이거?
야, 다음 나, 다음 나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가자.
와, 차가워, 차가워, 진짜 너무 차가워.
아, 근데 이거 너무 물이 냉탕이야, 냉탕.
야, 진짜 너무
야, 이거 씨. 잠깐만.
와, 야, 다이빙 하니까 나 저기 아파, 저기.
안 들어와.
괜찮아.
어?
구독자 10,000명 되면은
아.
뛰어, 뛰어, 뛰어.
크로노그래프 10,000명 축하해. 기호 1번 전천후 백덤블링. 와! 기호 2번 김주성 다이빙. 붕덩. 기호 3번 탈색 박동석
야, 쫄았다, 쫄았어.
야, 안 죽어.
근데 이러다 진짜 죽어. 조심해야 돼.
이제 2020년 사망사고가 제가 첫 번째인가? 홍동.
야, 훈남 F3? 이렇게까지 오면 훈남 F4. 야, 우리 너무 <laughs> 생각하는 거야.
어떻게 나오는데?
우리 막 댓글에 좌표 찍혀가지고 막.
이 병신
민물고기 4마리.
우럭년 이러면서 욕 나오지 몰라.
우리 민물고기 4마리로.
멈칫 멈칫.
아, 밀면 안 돼!
<laughs> 일로 와야 돼.
차라리 저쪽 가서 저 물만 잡아.
<laughs> 자꾸 옆으로 가.
야, 물살을 이겨낸다.
이거 여기 다리 다 봐.
오. 이야.
원시 부족을 발견했다.
귀엽네. <laughs> 원시 부족, 원시 부족, 원시. 야, 고블린이다! 고블린이다! 어디까지 가는데?
아, 씨발, 나 존나 정신을 개나해지는 것 같은데.
야, 이러다 우리가 뉴스에 나오는 거야. 막 20.
동상이야, 동상이 안 보여, 뭐.
아, 그니까, 야, 1열로 서봐. 1번 남친, 2번 남친. 해봐, 해봐.
잠깐만, 인사하는 척 하는 거야?
야, 1열로 서봐, 1열로 서봐. 자, 진짜.
3번, 3번.
이 새끼 방산이었노?
뭐야?
아, 진짜 이래도 되는 거야?
아, 준수가, 아, 준수가 생일인데 준수가 사버리네.
아, 무리하는 거 아닌가. 야, 5만 원이 넘는다고?
야, 5만 원?
야, 이 친구 이거 화명도 맛있는 거 봐.
야. 아.
소고기 짬뽕. 아, 다들 준수한테 잘 먹겠다고 한마디 하고 먹자.
얘네가 차돌 짬뽕을 시키진 않지. 야, 빨리 고맙다고 해.
아, 준수야 잘 먹을게.
준수 잘 먹을게.
아, 그래.
생일 축하한다.
생일 축하하고.
고맙다잉. 선물들 잘 받았고.
지금 주변에 있어.
아직 못 받은 거 두 개 있긴 한데, 없을 거야, 아마.
딱히 많으네?
크로노그래프 구독자들 이름이 뭐야?
아, 크독자.
구독자. 야, 귀엽긴 하다.
얘 별로 안 정했대. 내가 아까 애칭도 물어봤어, 아까.
야, 근데 너 지금 애칭을 부른 적 있어? 구독자들이라고?
아니, 보통 그냥 구독자라고 하기엔 너무 두꺼우니까. 아니, 그러니까 원래
당연하지.
준독자.
범진이 구독자라고 할 때도 범독자라 그래 보통.
아니, 막 왜 자기 구독자들 덜렁이 뭐 이렇게 부르잖아. 그런 귀여운 애칭 없어?
뭐 이런 거.
너의 그 크로노그래프를 봐주는 7,000명의.
그거는 같이 정하는 게 좋을걸? 구독자들이랑.
또 영상 나오니까 지적으로 보여야 돼서 안경 써.
다 컨셉이지. 야, 다 컨셉이라고 빨리 좀 찍어줘.
야, 이렇게 과자 챙겨주는 친구가 있냐?
배불러.
아이, 그만 먹자. 나 지금 짜장면 곱빼기에다가 밥 한 공기에다가 씨.
아까 난 젤리 충격에서 젤리. 내 음식이잖아.
배불러 뒤질 것 같아.
지금 찍고 있는 거야?
구독자 안녕.
후식배로 한 진짜 음식 먹는 식사배랑 따로 있어.
90분 어딨어 이 새끼야. 너 진짜
아, 롯데타워. 아, 롯데타워.
너 뚱뚱하구나.
아, 제2의 롯데타워. 제2의 롯데타워.
갑자기 제2의 롯데타워라고?
저기 살아야 되는데. 떨어진 것도 있어.
아,
지도 제대로 안
근데 이게 천원이니까 받아준 거야.
그래, 이거 솔직히 떨어진 거 모를 수가 없는데.
맞아. 아, 근데 떨어져도 먹을 수 있어.
그래, 3초의 법칙이라고.
저 정도면 상관없어.
그리고 사람 입에 들어가도 3초 아니면 먹을 수 있어.
야, 오해해.
아, 야, 그런 말 하지 마. 저는 오해한다고.
오해한다, 오해해.
그래, 말이 그렇다는 거 아니면 진짜 그렇게.
야,
<laughs> 이러니까 완전 범진이
이 정도면은 네 브이로그 아니라 내 브이로그인데 이거?
직캠인데 완전?
야,
안녕하세요, 유튜버 범진이에요. 오늘은 제가 가평에 갔다 왔는데요. 저희 구독자님과 다음에 한 번 더 갔다 올 수 있는 경험 됐으면 좋겠네요.
홈런볼을 혀로 핥아주는 남자예요. <laughs>
에이, 그러면 오해한다니까.
아, 그러지 마. 저는 오해해.
포인트 홈런볼 얘 재미를 주는 애였구나.
아, 나중에 커갖고 이제 그 자식들이 이거 유튜브 들어가갖고 아빠 모습 보면 재밌긴 하겠다.
그렇지.
아빠 어릴 때 모습 보면.
재밌게 하겠지 뭐. 그거 보고 재미가 없을 수가 없어.
네.
Put your hands in the air.
프리스타일 랩 한번 해라.
Yeah, I'm come here.
Yo, yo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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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Oh, shit. Oh, okay, okay. This corona grab, yeah. This is corona 시고 난 하지만 그렇지 않아.
Yo,
This corona grab my flash, yo.
yo, yo.
이기다. 나 쓰레기 버리고 와. 나 쓰레기 버리고 와.
사랑합니다 여러분.
어, 야, 묻는다, 묻어.
조심히 가라.
못 찍고 가는데.
제가.
아, 그냥 이 길 타고 나가면 돼.
Bye bye bye.
여기 차 돌리자. 저 큰 좀.
사랑합니다 여러분. 크로노그래프 구독자 10,000명.
자, 여기서 다시 왔던 길 돌아가면 돼.
아.
여기서 크게 한 바퀴 돌아서 유턴하자.
크로노그래프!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구독과 좋아요.